간호사 일을 하다 보면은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물밀듯 밀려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린 마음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 이게 당연한 현상이기도 하죠. 힘들면은 그 상황을 회피하고 싶으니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는 그런 말이 있듯이 매일 퇴사하고 싶다, 퇴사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면은 정말 우울할 거예요. 그래서 터놓고 이야기하는 하소연 같은 거를 하기도 합니다. 속 후련하게 이야기하면은 나아지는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요. 내가 믿을 만한 입이 무거운 친구에게 요즘 힘들다, 퇴사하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그냥 술자리를 마련해가지고 할 수도 있고요. 뭐 카페 만나서도 할 수 있겠죠. 친구는 뭐라고 해줘요? 그래, 힘들었구나. 그건 너무 심했다. 나라면 벌써 퇴사했다. 나라면 퇴사하고 다른 데 갔다. 그런데 뭐하러 다니고 있냐? 좋은 곳 없냐? 이렇게 이야기를 보통 할 겁니다. 만약에 본인이 이런 상황이란다면은 이런 이야기를 정말 본인을 위해서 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까요? 정말 나를 아끼고 위해서 해주는 거라면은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해줄 것 같아요. 안 힘든 일이 어디 있냐? 힘들게 큰 병원 갔는데 지금만큼 괜찮은 곳 나가서 찾을 수 있겠냐? 이런 곳도 오래 일 못하는데 다른 병원에서 너를 괜찮은 사람으로 평가하고 써주겠냐? 어떤 워라밸이 보장되는 부서에서 써줄 일이 있겠냐? 지금 커리어가 1년도 안 됐는데 벌써부터 워라밸이 가능한 곳이 있냐? 있더라도 너가 당장 계획하고 갈 수 있는 곳이냐? 천천히 생각해봐라. 이제 그런 곳이 있다면은 일단 지금 버티고 준비하고 계획해도 늦지 않을 거다. 감정적인 것이 앞서가지고 계획 없이 그만두면은 분명히 후회할 것이다. 힘든 건 이해한다. 나도 힘들고 모두가 힘든 과정을 거친다. 그런 과정을 거치고 요령이 생기고 직장에서 인정을 받는 그런 순간이 오면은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다. 그때 다른 걸 계획해도 되지 않겠냐. 정말 힘들면은 정신과 상담을 받아보면서 다니는 것도 방법이지 않겠냐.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지만은 내 친구는 이런 이야기를 원하지 않았을 거예요. 뭐하러 이런 복잡한 과정을 이야기하고 서로 기분 나쁜 상황을 만들겠어요? 그냥 공감을 원합니다. 구체적인 대책을 원하는 게 아니고. 이게 저는 여자친구에게 무조건 공감을 해줘라. 여자친구가 하소연을 하더라도 현실적인 솔루션을 제시해주지 하지 말고 그냥 무지성으로 공감해줘라. 너에게 솔루션을 원하는 게 아니다. <laughs> 공감을 바라는 것이다. 이런 말처럼 내 친구를 불러서 술 한잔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 게 뭐겠어요? 보통은 감정적으로 공감을 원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였어도 그냥 정말 힘들었겠네. 그건 좀 심하네. 나라면은 퇴사하고 다른 데 갔다. 그런 데를 뭐하러 다니고 있어. <laughs> 좋은 곳 찾아보면 있을 텐데. 이런 이야기를 해줬을 거예요. 왜? 같이 일할 것도 아니고 같이 살 것도 아닌데 운명 공동체도 아닌데 뭐하러 상처 주는 말, 기분 나쁜 그런 말을 하겠어요? 내가 책임질 것도 아니고요. 하지만 이제 정말 아끼는 사람이라면은 방금처럼 장황한 그런 현실적인 대안을 이야기했겠지만은 그 과정은 너무나도 복잡하고 좋은 친구로 남기는 어려울지 몰라요. 모진 말을 하는 거니까. 이제 여자친구에게 공감을 해주지 못하고 현실적인 대안을 이렇게 나불나불 대면은 싸움이 벌어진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이제 하지만 지금 상황을 진단하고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발전을 이루기 위해 어떤 계획을 하고 노력을 해야 할지, 어제와 똑같은 삶을 살면서 다른 내일을 기대하는 것, 이거는 넌센스예요. 달라지려면 계획을 하고 그 계획을 행동으로 옮겨야 하는데 하소연만 하고 있으면 달라지는 게 없잖아요. 이제 머리에 부정적인 생각들만 가득해서 당장 벗어나고 싶은 생각만 가득할 거예요. 친구라 할지라도 제3자의 타인이기 때문에 굳이 깊이 고민할 필요가 없기도 하죠. 뭐 친구 개인의 삶도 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내 삶까지 깊게 관여할 수 있겠어요? 친구가 잘 모르겠네, 일이니까 너 혼자 알아서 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보다 내 친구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응 그래 힘들었구나, 좋은 곳이 어딘가 있을 거야, 다른 데 알아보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쉽고 편하죠. 상황을 조금 바꿔서 익명으로 인터넷 커뮤니티에 글을 써요. 내가 이런 일을 겪고 부주의한 것들을 쫙 나열해서 여기에 다녀야 할까요? 라는 것을 올립니다. 그러면은 댓글은 이렇게 많이 달리겠죠. 사람들 반응은 보통 비슷할 겁니다. 공감을 해주면서 친구가 이야기해준 것처럼 저도 힘든데 님도 힘드시군요. 그만두세요. 왜 그런 곳에 다니냐, 이런 이야기들 할 겁니다. 어 뭐야? 나만 바보네? 나만 이렇게 살고 있는 거야? 당장 그만둬야지. 이렇게 결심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중 누군가는 어딜 가나 그렇지 않냐, 난 더 힘들게 일한다, 행복한 줄 알아라, 님 거기서 나오면은 행복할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잘 봐야 하는 것은 나에게 공감해주는 것이 아닌 따끔한 일침을 해주는 그런 사람들의 시각은 어떻길래 저런 이야기를 하는 것인가, 그런 것을 한번 고민해봐야 될 필요가 있죠. 저는 제대로 된 이야기를 나누려면은 친구나 인터넷에 글 쓰지 말고 부모님하고 상담을 하는 게 정말 좋다고 보거든요. 그렇지만 부모님한테 얘기를 해도 보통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힘들어도 조금 참고 버텨보자, 힘들게 들어간 곳인데 조금 더 해보자 하면서 나중에 생각해보자, 이런 이야기들을 해주실 거예요. 부모님은 나를 아껴주고 내가 상처받지 않길 바라기 때문에 최대한 좋은 쪽으로 이야기를 해주면서 현실적인 부분도 같이 이야기해주겠죠. 그런데 이제 아니 부모님이 현실적인 대책을 어디서 이야기해줘요, 이런 얘기를 또 하실 것도 같아요. 그냥 버텨보는 게 대책이에요 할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 부모님 입장에서는 이런 이야기밖에 해줄 수 없을 거예요. 어느 정도 사회가 돌아가는 구조는 알고 계시지만은 뭐 자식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은 가득한데 간호업계라는 곳에 대한 이해와 자녀들이 어떤 부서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를 하면서 그 업무가 어떤 메커니즘으로 운영이 되고 그럼으로 인해 받는 스트레스, 어떤 것을 해결되는지 그런 상황에 대해서 정확한 파악을 못 하시니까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해주지 못하고 공감해주고 조금 조심스러운 표현으로 제한적인 조언을 해줄 수밖에 없는 것 같다고 느껴지기도 해요. 본인의 미래 계획 그리고 어떤 상황인지 그런 것에 따라 대책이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은 부모님이 버티라고 하면은 언제까지 버텨야 하는데 그렇게 고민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기준을 한번 제시하기 위해서 제가 최근에 조사된 이제 간호사들의 평균을 한번 가져와가지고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제 누구는 입사하고 3개월, 3년, 6년 이렇게 그만두고 싶은 고비가 찾아온다 하더라고요. 이게 어느 정도 퇴사로 이어지는지 수치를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이 통계가 모두를 대변하는 그런 수치는 아니에요. 이 기간에 신규간호사 사직률이 52.8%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다르게 얘기해요. 그래서 그게 좀 포함된 건가 싶기도 해가지고 좀 정확하지 않은 부분, 그런 부분도 조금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의료기관 규모별 근무자 이렇게 조사된 사람들 나와 있고요. 이제 퇴사한 사람들 수가 이렇게 기간별로 나와 있습니다. 보다시피 1년 미만은 34.4%, 1년에서 3년은 이제 30% 가까이 되고요. 3에서 5년은 17.1%, 5에서 10년은 10.5%, 그 이상 가면은 상당히 줄어드는 그런 수치가 보이죠. 뭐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다 걸러져 가지고 남은 사람 남아가지고 적은 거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정리를 해보면 어떠느냐, 왜 이거를 가져왔냐 하면은 이제 이런 거를 좀 보려고, 이제 이거는 기간별로 있는 거고요. 총 근무자 수 대비 사직자 수에 대한 걸 한번 가져왔어요. 아까랑 수치가 좀 다르죠. 이제 이 기간에는 이제 전체에서 20.7%가 사직하고 있고, 3에서 5년 미만은 17.7%, 이 기간에는 9%, 그 이상은 5.6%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비율로 보면은. 그래서 3년에서 6년이 고비다 라는 말이 어느 정도 조금 통용되는 그런 수준인 것 같죠. 이걸 보면은 이제 해당 구간에서 사직 또는 이직이 활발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고비를 넘기면은 점점 고인물이 되어가고, 고인물이 되면은 언젠가는 썩는 이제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겠어요. 이런 평균치를 내는 것, 이제 이 정도는 해야 미래 계획에 보다 수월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하루라도 더 일했다가는 나에겐 정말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 그러면은 당장 벗어나는 게 좋겠죠. 상담도 받아보고. 하지만 그 정도의 상황이 아니라면은 버텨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근무 연수가 낮을수록 사직률이 높은 것을 본다면은 어딜 가도 취업 가능한 그런 연령대에 있어가지고 경쟁력이 유지되고 있다. 그리고 새로운 환경에 언제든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도 있겠죠. 젊으니까. 그렇지만 연차가 쌓이고 나이가 들면은 상대적으로 취업시장에서 경쟁력이 떨어지고, 내가 만약에 여기를 나간다면은 지금과 같거나 비슷하거나 아니면 높은 대우나 급여 조건을 보장받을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해본다면은 보통은 아닐 거예요. 병원이라는 곳이 나보다 더 싸면서 가성비 있는 인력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 앞으로도 그런 대체 가능한 인력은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니까요. 만약에 여러분이 수도권에 있는 빅5 병원, 삼성, 아산, 세브란스, 서울대, 성모 여기에 어렵게 취업했다고 해봐요. 만약에 여기서 나간다면은 다시 취업할 수 있을까요? 여기와 비슷한 규모의 복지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곳에 취업할 수 있을까? 급여는 비슷하게 받는 곳에 취업한다 한들 여기만큼의 커리어와 비전이 있는 곳을 찾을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해봐야 되죠. 어느 대기업에서 운영하는 병원에서는 신규 입사자만 정직원으로 채용을 한다. 경력직은 비정규직으로만 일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간호사는 병원에서 쓰고 버릴 부속품, 나사 하나에 지나지 않는다, 그런 이야기를 하겠지만 사회생활 초장부터 스스로 그 헬모드를 갈 필요는 없거든요. 할 수 있을 만큼 하다가 나가는 게 그나마 낫다는 거죠. 본인이 그렇게 빨리 나가지 않아도 분명히 일하다 보면은 내가 원치 않아도 나가야 할 것 같은 순간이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 고용시장 특성상 어쩔 수 없는 거라 봐요. 유연하지 못하고 해고하기 어렵기도 하지만 이전에는 해고할 수 없어도 어떻게든 내보내려면 내보낼 수 있다고 했는데 하루도 방치할 수 없는 그런 암덩이 같은 존재일 경우에 그런 거지, 보통의 경우에는 효율이 떨어지고 태업을 좀 한다 해도 그냥 놔둬요. 보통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해고를 하겠지만 우리나라는 그런 경우가 잘 없으니까 그 자리가 언제 비어질지 모르는, 제 다음 대기 순번들도 꽉 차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수간호사 같은 경우에 이제 종병 같은 경우에는 평균 20년이 걸리고 상급 종병에는 평균 23년이 걸린다고 해요. 물론 예외적으로 더 일찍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예외적으로 34년이 걸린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점점 20년 차에 가까워질수록 본인이 스스로 판단이 서겠죠. 내가 수간호사가 될 수 있는가, 아니면은 나가야 하는 상황인가. 그럴 때 계획을 세우고 하는 그런 게 필요하죠. 그렇게 우리는 평균을 놓고 어느 정도 오차 범위를 설정해 놓고 미래를 계속 계획할 필요가 있어요. 당장 마치고 술 마시러 가고 맛집 가야 하고 친구들이 놀러 간다고 그런 생각할 겨를이 없다고 할 수도 있겠어요. 한참 놀 시기이긴 하죠. 20대는 아직 많이 남았고 보통 30살에 7년차가 되니까 어떻게 보면은 시간이 상당히 많이 남았다고 볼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일찍이부터 준비한 사람과 배짱이처럼 놀다가 급하게 대비한 사람의 차이는 어떨까요? 계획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명확해요. 삶의 자세부터가 다르겠죠. 나에게 어떤 구체적인 목표가 있다면은 이제 그 목표에 도달하기까지 여러 시련들과 어떤 고난과 역경들, 근무 환경이 나를 힘들게 하더라도 버틸 만한 그런 요소를 제공해 주기도 할 거예요. 아무리 힘들어도 1년을 버텨보자, 이런 결심을 하고 진짜 1년은 무리야, 오늘은 당장 그만둬야 해, 퇴사를 당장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지라도 본인이 세우는 그런 목표를 한 번 더 곱씹으면서 그날의 힘듦을 버티고 넘어가기도 해요. 이제 그런 상황을 넘긴다면은 앞으로 그런 힘든 상황이 왔을 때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해소해야 할지 그런 대책이 서면서 어느 정도 면역이 된다고 봐야 되겠죠. 사람이 점점 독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과정에서 멘탈을 유지하기 위해 어떤 극단적인 사고방식, 극단적인 합리화를 하면서 이제 내가 이런 이유는 사회 탓이야, 누구누구 때문이야, 여러 상황에 이유를 붙이며 나의 문제보다는 남의 탓을 돌리면서 반사회적인 성격으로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저도 한때 그런 시기가 있기도 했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시기가 지나고 스스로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은 깨닫게 돼요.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라는 것을요. 제 합리화일 수도 있어요. 제가 첫 퇴사를 하는 때가 29이었어요. 그때는 거침없기도 했는데 여기서 왜 이렇게 일을 하냐, 그냥 퇴사하는 게 낫지, 이렇게 얘기하면서 퇴사 전도사 마냥 퇴사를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퇴사하면 되지 뭘 그렇게 고민해, 그런 무책임한 이야기를 하기도 했죠. 퇴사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보다 퇴사하는 이유에 꽂혀가지고 그런 거를 장황하게 설명하기도 했죠. 그때는 퇴사를 하게 될 경우에 맞이할 어려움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랐고 잘 될 거라는 희망만 가득했으니 말이죠. 인생이 계획대로 되지 않는 일이 많아요. 오히려 계획을 하는 게 무슨 소용이냐 싶을 때도 있죠. 하지만 계획을 하지 않는다면은 가야 될 방향마저도 없는 거예요. 언젠간 잘 되겠지 하면서 요행을 바라면서 하루하루 그냥 사는 겁니다. 계획 없이. 그렇기에 계획이 소용이 없을지라도 계획은 반드시 세워야 할 필요가 있다. 방향과 목표를 설정하고 어떤 동기부여를 해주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계획은 반드시 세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런 계획을 세우면서 이제 어떤 내가 계획을 하면서 퇴사는 불가피하다. 퇴사하고 계획이 다 세워져 있는 상태라면은 퇴사라는 게 맞아요. 그런데 단지 힘들어서 그런 이유로 퇴사를 하고 싶다면은 잠깐 그 생각을 멈출 필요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퇴사하면은 너무 아깝거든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라는 거냐? 퇴사하는 것 말고는 난 지금 답이 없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답이 없으면은 답을 찾을 때까지 일단 하던 것을 계속해라. 그리고 고민을 한다면은 언젠가 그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정말 모르겠다. 누군가에게 이야기하고 싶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야기할 사람이 없다면은 저에게 이야기해보세요. 카톡 폰챗으로 이야기해주시면 되는데, 물론 방송에서 콘텐츠로 진행하는 경우에만 자세한 이야기를 진행할 예정이고, 그렇지 않다면은 아, 힘드셨겠군요. 힘내십시오. 좋은 일만 있을 겁니다. 이 정도밖에 말씀을 못 드린다는 점 <laughs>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고, 우리는 살면서 여러 고민을 하고 선택을 하게 될 거고, 그 선택에 있어 책임을 져야 하는 순간이 올 거예요. 대가라고도 하죠. 하지만 우리는 항상 서툽니다. 처음 하는 고민, 처음 하는 선택, 그런 서툼 속에서 했던 결정들에서 나오는 지나치게 막중한 책임, 사실 지나고 보면은 별것 아닌 것도 많지만은 그 순간만큼은 본인에게는 가장 중요한 순간이겠죠. 그리고 양질의 일자리는 이미 선점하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점점 줄어들 것이고, 이제 후발주자에게는 더욱이 치열한 경쟁이 되거나 못 잡을 신기루 같은 것일지도 몰라요. 양질의 일자리가 아닌 안 좋은 일자리, 그런데 일할 가능성이 높겠죠. 남아있는 일자리 중에서 그나마 양질의 일자리는 무엇이냐, 그나마 최악은 아닌 차악은 무엇이냐, 그런 것으로 일자리의 가치를 판단하는 그런 시기가 올지도 몰라요. 고용시장은 상당히 경직되어 있고, 제가 올린 여러 영상들이 앞으로는 더욱 힘들어질지도 모른다, 그런 걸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21년 기준 퇴사율 1위의 기염을 토하고 있는 이제 통합병동이 계속 늘고 있으면서 앞으로 일반 병동을 제끼고 통합병동으로 이렇게 다 전환되는 그런 시기가 올지도 모르죠. 뭐 그쯤 되면은 다른 대안이 나오기도 하겠지만은, 현재 제시하는 인력 모델 자체가 인력을 갈아 넣어가면서 100명 써야 할 거를 20% 이상 감축을 해가지고 80명 밑으로 해가지고 소화해라. 병원은 인건비를 더욱 아끼고 싶어한다. 우리를 더욱더 갈아 넣으려 한다. 그래서 이런 거를 볼 때 앞으로 더욱더 이런 시련들이 앞으로 많이 닥칠 것이다. 그래서 이런 거를 지향하고 있으니까 퇴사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앞으로 더 많아질지도 모르겠어요. 수치상으로도 신규간호사 퇴사율이 52.8% 늘기도 했으니까.